초보자도 돈 버는 현금 복사 종목이 있다고? 님들아, 진짜 미친 뉴스 하나 있어. 요즘 미국 큰손들 뭐 사는 줄 알아? 에이아이도 아니고 테슬라도 아니고 지금 배당주 그냥 쓸어 담고 있어. 주가 떨어져도 현금은 자동으로 찍히니까 그래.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미국식 흐름이 한국에서도 그대로 터지고 있다는 거야. 그 중심에 케이티가 있어. 증권사들이 맨날 케이티 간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 진짜 쉽게 말해줄게. 케이티는 돈 벌잖아? 그럼 그냥 절반을 바로 주주한테 줘. 말 그대로 현금 뿌리는 회사야. 미국 배당 귀족들도 이 정도는 잘 못해. 근데 더 미친 포인트가 있어. 케이티는 앞으로 배당을 더 늘릴 수밖에 없어. 회사에서 들고 있는 자사주를 법적으로 소각을 못하거든. 그러면 답은 하나야. 그 돈을 그냥 계속 배당으로 돌릴 수밖에 없는 구조야. 즉 배당 늘어나는 게 선택이 아니고 강제로 벌어지는 상황이라는 거지. 이런 구조 월가 큰손들 그냥 미쳐. 고배당이고 저평가고 앞으로 더 커질 게 확정돼 있으니까. 버핏이 일본 상사기업 담았던 이유랑 똑같아. 그래서 하나증권이 케이티 목표가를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으로 올린 거고 이천이십육 년 배당 총액이 구천오백억까지 갈 수 있다는 말이 나오는 거야. 케이티는 그냥 통신사 아니야. 배당으로 주가를 바로 밀어올리는 기업이야. 경제 흐름은 내가 계속 잡아줄게. 구독하면 시장이 달라 보일 거야.